출애굽기 2장 23절과 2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언약대로, 약속대로, 맹세대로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눈물바다가 된 결혼식장입니다. 아버지가 20년 전에 교통사고로 전신마비가 되었습니다. 근데 2살 딸에게 약속을 했다 합니다. 언젠가 너가 성인이 될 때, 결혼할 때 내가 너와 함께 춤을 추겠다. 2살 때 딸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20년 전부터 내성 전신마비가 되었지만은 피나는 재활훈련을 통해서 딸이 결혼할 때 결국 약속을 지켰다고 합니다. 사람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까? 인간 사회에서 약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약속은 인간관계의 기초와 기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사회에서도 인정받고 환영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27년간 감옥에서 고통받았던 넬슨 만델라는 흑인 인종차별 때문에 감옥 안에서도 그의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그랬더니 27년 동안 감옥에 있다가 결국은 최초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흑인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남아프리카의 많은 흑인들은 넬슨 만델라가 27년간 감옥에 있으면서도 변함없이 자신들과의 약속을 지켰다. 여기에 감동을 받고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사람도 이렇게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지 않습니까? 위대하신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면 반드시 지키는 분인 줄 믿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간이 아니시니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어찌 그가 말씀하시고 행하지 않으시며 약속하시고 지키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은 고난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키신 하나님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에게 학대를 받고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오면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히브리어 원어에 보면 절망 중에 큰 소리로 막 부르짖었다. 그런 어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충 기도한 게 아닙니다. 살려달라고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구한 것입니다. 그 부르짖는 소리가 상달되었더라. 하늘에 상달되었더라. 성경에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소리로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비슷한 표현이 요한계시록 5장 8절에도 나와 있는데, 성도들이 기도를 하면 금대접에 기도의 향이 가득 차서 하나님 보좌 위에 상달이 된다. 이것이 계시록 5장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주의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보좌 앞에 향기처럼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승인을 해줘야지만이 그 기도가 응답을 받습니다. 마치 대통령이 승인을 해야 되지만 해야지 그 규칙과 그 법칙이 제대로 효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회사에서 사장이 승인을 해야지만이 그 문건이 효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의 기도가 향처럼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백성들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사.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 오면 너희가 악한 자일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는가. 김일성도 김정일도 김정은도 자식에게는 좋은 걸 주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을 죽이고 학대한 독재자지만 자기 가족들에게는 최고의 것을 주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고통받을 때 부르짖어 살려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의 문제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기도로 맡겨야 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부르짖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시편 90편 15절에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과 아픔은 기도하면 간증거리로 바뀌게 됩니다. 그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금 내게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고 장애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면 이것이 간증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우리는 이 시편의 고백처럼 낙심하지 말고 문제 앞에서 끈질기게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늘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도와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지혜를 달라고, 힘을 달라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날마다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언약을 기억하셨더라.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여기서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사람 간의 약속을 뜻합니다. 기억하다, 이 말은 늘 생각하고 있었고 늘 마음에 두고 있었다. 히브리어는 그런 뜻이 강합니다. 하나님이 늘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구하니 때가 되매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이 베레트라는 히브리어 단어, 이 언약, 약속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 약속을 뜻하며 신약과 구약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18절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 약속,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언약을 세울 때 어떻게 했습니까? 고대에서는 손도장을 찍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제물을 칼을 사용해서 반토막을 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서로 약속을 체결한 사람들이 반토막 난 그 사이로 함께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어기면 이 제물이 반토막 난 것처럼 당신은 그런 피해를 당할 것입니다. 고대에서는 그런 식으로 언약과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반드시 어기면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할 때 어떻게 약속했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물을 가져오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두었을 때 그 제물을 반토막 내서 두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반토막난 제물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니라. 이 말은 반드시 내가 너에게 한 이 언약, 계약, 약속을 지킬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시되, 하나님이 위대한 하나님 외에는 더 크신 분이 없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하셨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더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가나안 땅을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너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너 자손을 괴롭히리라. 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창세기 15장 24절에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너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한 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면 반드시 지키는 분입니다. 아브라함 언약보다 더 위대한 언약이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 새로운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었습니까? 모세는 겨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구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온 백성, 온 인류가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해 붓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계약을 세웠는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언약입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체결할 때는 짐승을 쪼개서 불이 그 사이로 지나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간 사이의 약속과 언약을 체결할 때는 자기의 생명을, 자신의 피와 살을 제물로 드린 것입니다. 피 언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 위에 흘리는 바 나의 피, 언약의 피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 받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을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신 이 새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믿으면 우리도 영생하고 죄사함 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이 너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과 약속을 체결해서 결국 그것을 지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을 체결했는데 십자가의 피 언약을 믿으면 결국 우리가 영적 가나안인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구원자를 예비하시고 구원자를 훈련하여 결국 구원자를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기억하다, 이 말은 늘 주목하고 살피고 돌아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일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세라는 구원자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 히브리 남자는 다 나일강에 던져서 죽임을 당해야 되는데 모세는 특별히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나일강에 던져졌지만 애굽의 공주가 바구니에서 걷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집트 왕자로 자랐습니다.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워서 모세가 말과 일에 능통하였더라. 성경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공주에게 입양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워서 바로왕 앞에서도 당당하게 요구하고 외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지력과 학력과 영역을 익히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기적적으로 강에 버려진 아기였던 모세를 이집트의 왕자로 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에게 나아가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파서 그 백성을 괴롭히는 이집트 군사를 쳐서 죽였더라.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 가서 40년간 모세는 훈련을 받습니다. 40세가 되었을 때 자신의 백성을 돌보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자기의 힘으로는 백성을 온전히 돌볼 수가 없다. 그것을 깨닫고 미디안 광야에 가서 40년간 양치기 하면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습니다. 80세가 되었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출애굽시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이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구원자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온 집에서 모세는 종으로서 충성하였다. 하지만 하나님이 집을 만든 창조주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한 약속을 지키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담에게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아담이 범죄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너의 후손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아담과 하신 말씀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구원할 것이다. 주님은 그 말씀대로 또한 구약시대 수많은 예언자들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은 그 구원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천국이라는 영원한 집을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할 때에 모세를 바라봄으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마지막 세대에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역경과 문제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모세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을 지키는 분입니다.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두려움과 공포가 다가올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두려움과 염려를 떨쳐버리고 강하고 담대한 용기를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편 118편 6절 말씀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신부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편입니다. 그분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우리를 돌봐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54편 4절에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맹세로 하신 아브라함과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 성경의 수많은 구절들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기 위해서 역사하실 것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삶의 초점을 예수 그리스도께 맞추며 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께 초점을 맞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늘 운전을 할 때나 직장에서 일할 때나 사람을 만날 때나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야 됩니다. 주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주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시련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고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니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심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아픔과 역경과 고통과 문제가 있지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모든 역경과 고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구원받아 간증하고 승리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가운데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한 약속대로 모세를 보내주어서 그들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어려움과 문제와 역경이 있지만 기도하고 부르짖어 그 말씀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주님이 이 모든 역경과 문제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듯이 우리의 문제의 강이 갈라지고 해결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런 역사에 깨달아 주의 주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